내년 4월이면 재보궐선거입니다 해서 여야 후보군들이 출마 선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여야 후보자들 모실 텐데
송명숙 후보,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진보당 서울시장 후보 송명숙입니다. 제가 스케줄이 안 맞아가지고 계속 출연 요청을 못 받았었는데 드디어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영광입니다.
만약에 서울시장이 된다면 첫 번째 아젠다는 뭡니까, 그럼?
아무래도 부동산 문제겠죠? 제일 시끄럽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후보들이 없는 땅까지 지어가지고 부동산 문제 해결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집값 잡겠다라고 모든 후보들이 얘기하는데 사실 집값은 집 있는 사람, 집 없는 사람 양쪽을 만족시키는 정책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집값 잡겠다는 분들 의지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다주택자 하지 말자고 했더니 사표를 내버리는 게 지금 정부 여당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랫동안 사실은 현실 정치 가까이 계신 분이네 보니까 갑자기 영입된 분이 아니라.
아, 네, 그렇죠. 뭐 국회에만 못 들어갔다 뿐 제가 20대 때 소원이 이명박 구속, 박근혜 퇴진이었는데 20대 때 소원을 다 이루고 30대 때는 주로 정당에서 활동을 해왔습니다. 최근에는 이정희 전 대표님하고 전국민 고용보험을 설계하고 책도 같이 냈었고요. 그렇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해법은 어떤 게 있습니까?
송명숙,
집 사용권입니다. 처음 들어보셨죠? 예, 이번에 저희가 서울시장 주요 공약으로 제출하고 있습니다. 이 집 사용권은 집을 소유의 개념에서 벗어나자라는 겁니다. 평생 돈 벌어서 집 한 채 마련하겠다라는 전제에서는 집값 절대 잡을 수 없습니다. 집을 이제 그냥 쓸 수 있는 개념으로 누구나 필요한 곳에서 원하는 기간만큼 사용할 수 있는 개념으로 하자라는 것을 주요 해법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공산주의 얘기한다 그런 말 딱 좋은데
아, 전형적인 흑색선전이죠.
많이 벌면 세금 많이 내라 이 말이잖아요. 말하자면.
근데 뭐 어쩌겠어요. 혹시 요즘에 승리호라고 영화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거기 보면 돈 있는 사람들만 사는 우주의 지상 낙원 도시가 있습니다. 서울이 그렇게 되는 거 막아야 되지 않을까요?
이게 적용 가능한지도 좀 설명해 주세요.
뭐 부지나 재원 마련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하시는데요. 그래서 청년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이 부동산 물려받을 집이 있냐 없냐를 가지고 청년들의 격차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격차부터 줄이자라는 차원에서 청년에게 먼저 제공을 하고 점차적으로 더 늘려나가려고 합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그런 정책들, 그게 첫 번째 정책이고 두 번째
두 번째는 노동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번 보궐선거에 나온 후보들이 노동자, 비정규직이라는 말을 입에 담을까? 선거가 끝난 날까지 그 말이 나올까? 라는 걱정이 있습니다. 작년 한 해 택배 기사님들이 과로사로 16분이 돌아가셨어요. 죽어야만 보이는 노동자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왜 그분들이 보호를 받지 못했냐? 이 법 안에, 노동법이라는 테두리 안에서도 지금 보호를 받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특수고용 노동자라는 이름 때문에. 배달 라이더도 마찬가지입니다. 플랫폼 노동 혁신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지금 법 안에서는 보호받을 수가 없어요. 저는 서울시에서 일하는 사람이 가장 많은 만큼 서울시가 할 수 있는 모든 권한과 모든 노력을 다해서 노동법조차 보호하지 못하는 배달 노동, 택배 택배노동, 가사노동, 돌봄노동 이런 것들을 보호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노동권을 보장하고 인권을 보장하는 것, 그것이 서울시가 해야 하는 또 중요한 일이겠죠.
여기까지 우선 하겠습니다. 또 모시겠습니다. 내년에.
송명숙
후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뭐 시간 맞춰서 최대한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